자, 칠십이의 약수의 개수와 뭐요? 대답 상큼하게 하세요, 제발.
네.
자, 칠십이의 뭐?
약수.
약수의 개수와 뭘 구해볼 계획이에요?
네. 이거 아니, 아, 네.
칠십이의 약수와 뭘 구해볼 계획이라고요? 총합. 제가 또 깎아놓고. 뭘 구해봅시다?
총합.
총합. 자, 오늘 뭘 이해했어요? 나누기 이해했죠? 자, 그래서 칠십의 약수를 직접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됐죠?
네.
자, 방송 끄고 다시 찍는데 뭐 이해했다고요?
칠십이.
나누기. 됐죠?
네.
자, 그럼 구구단으로 해봅시다. 준비됐어요?
네.
일 곱하기 칠십이 되겠죠?
네.
이 곱하기 얼마 되겠어요? 이로 나누면 삼십육 되겠죠?
삼십육. 네.
삼으로 하면 다음에 사로 하게 되면 사, 일은 사.
이십사. 에이틴.
열여덟이죠? 음. 오늘 또 개그 했었어. 무슨 개그 했냐면 아니다, 하지 말자. 자, 육, 십이 됐어요? 팔, 구, 칠십이. 그 다음에 구, 팔이 칠십이니까 이거 교환 법칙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약수의 개수는 이쪽 여섯 개, 이쪽 여섯 개에서 몇 개?
열두 개.
열두 개가 답이 돼요. 그러면 이 문제를 갖다가 이렇게 풀게 되면 앞으로 다른 문제 풀 때도 이렇게 약수를 구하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돼요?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지금부터 약수를 직접 구한 거라 소인수분해해서 하는 걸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소인수라는 건 뭐예요? 소수로 된 인수. 인수가 뭐예요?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는 거예요. 됐어요? 인수도 나누어 떨어지는 약수와 비슷해요. 근데 나누기 관점에서 쳐다본 게 약수. 별 차이 없어요. 똑같은 얘기야. 그렇게 생각해도 돼요. 인수는 곱하기 관점에서 쳐다본 거예요. 약수랑 인수는 거의 어떻다고 생각하면 돼요?
비슷해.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소수는 뭐예요?
소수는, 아, 그, 두 개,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
아니, 이렇게 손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이게. 약수의 개수가 일과 자기 자신에서 두 개인 거 소수. 합성수는 약수가 세 개 이상.
세 개, 세 개.
됐죠? 그럼 칠십이를 소인수 분해할게요. 됐어요? 네. 이거 빨리 하는 방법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잘 봐요. 구구단으로 하는 거 팔, 구?
칠십.
됐죠? 팔은 이의 몇 제곱이에요?
세제곱.
구는?
네, 제곱.
됐죠? 그럼 이걸 표를 지금부터 만들 거예요. 됐나요?
네.
그래서 원리만 일단 이해하는 거예요. 자, 여기 곱하는 건데 모든 수에는 어떻게 돼요? 모든 수의 영승은 얼마라 그랬어요? 지난번에 좀 주제에서 삼의 영승이 있겠죠?
네.
근데 모든 수 중에 뭐의 영승은 없어요?
영이요.
영의 영승은 없어요. 삼의 일 승부터 삼의 몇 승까지 쓸 수 있겠어요?
이승.
이 승까지 최대 쓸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 다시 말해서 삼의 영승, 삼의 일 승, 삼의 이 승까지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의 삼 승은 이의 일 승도 쓸 수 있고 이의 이 승도 쓸 수 있고 이의 몇 승도 쓸 수 있어요? 삼 승. 그리고 모든 수에는 뭐가 붙어요? 일이 되는 영승이 붙어요. 그래서 총 몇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어요? 세 가지.
네 가지.
몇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어요?
네 가지.
네 가지. 그래서 십이, 열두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숫자들이 여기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더 확인을 해볼게요. 자, 삼의 영승 일이에요. 이의 영승 일이죠. 얘랑 얘랑 뭐 하재요?
곱해.
그래서 일. 이의 일 승 곱하기 일이니까 이. 이거 얼마예요? 사죠.
네.
사 곱하기 일이니까 얼마? 사. 이의 삼 승 얼마?
팔. 됐어요? 여기다 이제 요거 일이랑 곱하니까 얼마? 삼. 얘는 구. 자, 요거는 어떻게 곱하면 돼? 얘랑 얘랑 곱하면 되겠죠? 육.
아,
어, 삼, 이 곱하기. 그러니까 이걸 계산해놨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곱하겠다는 거죠. 삼, 사, 십이.
십,
삼, 팔, 이, 이십사. 구 곱하기 얼마? 이.
이, 십팔,
그렇지 않았어. 아까 전에 안 한다고 했더니 또 에이티 그래가지고 넘어갔더니 이번에 십팔이라고 하죠. 대놓고 이거. 자, 그 다음. 사, 구, 삼십육.
삼십육,
아, 우울해. 구, 팔, 이.
칠십,
그래서 여기 약수 개수랑 이 개수랑 어떻게 돼요?
같아요.
똑같죠? 그래서 약수 계산 빨리 하는 방법은 이 소인수분해 한 어디에? 지수에 일을 더해요. 됐어요? 그 다음에 요 약, 소인수분해 이 지수에다 뭘 더해요? 일을 더해서 둘을 곱하면 약수의 개수가 됩니다.
음, 아,
이해 갔나요? 네. 됐어요? 예를 들어서 다른 문제를 한번 할게요. 그럼 여기에서 일의 의미는 바로 뭐에 돼? 뭐가 되는 거예요? 일 승, 이 승, 삼 승 하는데 모든 수의 영 승인 일을 집어넣어서 어떻게 돼요? 여기 네 가지, 요거에 몇 가지? 두 가지에다가 일인 경우까지 포함하니까 몇 가지? 세 가지에서 약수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자, 어떤 숫자가 있어요. 이의 삼 승, 삼의 오의 제곱. 이거의 약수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삼에다 뭘 더해요?
이요, 아,
일 더한다고 그랬잖아요. 요건 없으니까 일이죠. 일에다 얼마 더해요? 일. 됐어요? 이에다 얼마 더해요?
일이요,
일. 그래서 이걸 다 곱하죠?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해서 얼마? 육, 사, 이십사. 얘는 약수의 개수가 총 몇 개 나와요? 이십사 개.
아,
됐죠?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이의 삼 승이에요. 얘는 약수의 개수가 몇 개 나올까요?
음, 네 개, 네 개,
여기다, 어, 맞아요. 네 개가 정답이에요. 여기다 하나만 더 하면 돼요. 이게 아까 연습한 뭐예요? 팔.
아,
팔의 약수의 개수 네 개 나왔잖아요. 왜? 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수의 개수는 하나를 더하게 돼요. 이해갔죠? 자, 이번에는 칠십이에 뭘 구할 거냐면 약수의 총합을 구할 거예요. 됐나요? 자, 일, 이. 아까 구한 거요. 아까 뭐 한 거요?
구함,
구한 거 보여줄게요. 약수 직접 다 적어요. 미친 짓이겠지만. 육, 팔, 뭐예요? 구, 십이, 열여덟, 이십사, 삼십육, 칠십이. 이걸 다 뭐 하자고요?
더요,
더하자고요. 해보는 거예요. 됐죠?
네,
자, 그러면 얘를 더할 때 어떻게 머리 쓰냐면 지금부터 잘 봐요. 노가다 하는 거예요. 그럼 얘 하면 얼마예요? 십짜리 삼십. 얘 하면 육십.
육십,
자, 얘랑 얘랑 하면 팔십이죠.
네,
이렇게 자꾸 만드는 거예요. 됐나요? 요렇게 하면 십, 요렇게 해도 십, 요렇게 하면 오죠.
십이, 오,
자, 그러면 합시다. 십, 이십. 이십이죠? 오십이죠? 백십이죠? 백구십이죠? 백구십오가 답이네. 산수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네,
같은 걸 이렇게 더해서 이렇게 가지 말고 짝을 잘 져가지고 처리하면 답이 쉽게 나와요. 됐나요? 자, 근데 이걸 약수의 총합을 갖다가 지금부터 이제 잔머리 써서 해봅시다. 아까 잠깐 보고요. 요거 봤죠? 하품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아까 전에 칠십이가 이의 사, 소인수분해 삼의 제곱이었죠? 이거 약수의 총합을 구할 계획이에요. 아까 박스 그린 거 떠오르죠?
네,
음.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얘를 위에 적은 걸 여기다 적어볼게요. 이의 영승. 됐어요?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나왔었죠? 위에 적은 게.
네, 영사,
그 다음에 삼의 뭐? 삼의 영승, 삼의 일승, 삼의 이승. 그러면 지금 일주일 동안 뭐 했어요?
곱셈 공식하고 곱하기 더하기 산수 했었죠? 자, 이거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이게 바로 뭐가 나오는 거예요? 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삼. 그 다음 거 구. 이렇게 하면 아까 아, 표를 그려드리는 게 낫겠네요. 됐어요? 네. 자, 어느 부분을 한 건가 확인해 보세요. 준비됐죠? 네. 자, 아까 전에 여기 적었던 거 표 다시 갖고 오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적어줄게요. 삼의 제곱 어떻게 돼요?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됐죠? 네. 계산하면 자, 일, 이, 사, 팔, 삼, 육, 십이, 이십사. 됐죠? 구, 열여덟, 삼십육, 칠십이가 나오죠?
네.
그래서 지금 요 첫 번째 한 게 바로 어디 줄이 나와요?
첫째 줄,
요쪽 줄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은 또 뭐 하겠어요?
둘째 줄,
어이, 어이, 어이 하면 어디가 나와요?
둘째 줄,
어이, 어이, 어이 하면 어디가 나와요?
셋째 줄,
어이, 어이, 어이 하면 어디가 나와요?
넷째 줄.
넷째 줄이 나와서 이 합이 결론적으로 이거 곱한 거랑 어떻게 돼요? 같아요. 이해갔어요?
네.
자, 여기에서 이제 뒷부분에 배울 등비수열의 합. 등비수열의 합 공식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R의 n승 빼기 일이 돼요. 그래서 이걸 등비수열의 합으로 볼 계획이에요. 그러면 첫 장이 얼마예요? 일이죠.
네.
그리고 공비는 여기에서 이로 갈 때 얼마씩 곱해졌어요? 이씩 곱해져 갔죠?
왜요?
됐어요?
네, 알겠습니다.
왜요는 좀 이따 해줄게. 됐죠? 네. 자, 여기서 이, 곱- 아, 일에다가 이게 일이야.
네.
일에다 얼마를 곱하면 이의 일승이 돼.
이요.
그 다음에 이의 일승에다 얼마를 곱하면 이가 돼. 이의 제곱이잖아.
이 제곱,
이 곱한 거잖아. 여기도 얼마 곱한 거야?
이 곱해서 이 곱하기 아, 네.
얼마씩 곱해서 가는 수열이야. 그게 등비수열이라고 그랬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 아이고. 그래서 첫 장이 일이고, 공비가 이죠. 네. 그러면 이 공비가 R이에요. 됐어요? 그래서 빼기 일. 자, 항이 몇 개예요? 네 개.
네 개.
그래서 이의 사승 빼기 일이 얘의 합이에요. 좀 이따 다시 설명할 거예요.
네.
자, 등비수열의 합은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첫 장이 얼마고요? 일. 삼의 영승 일이라고 그랬죠?
네.
개수가 몇 개 있어요?
세 개요.
세 개 있죠? 네. 빼기 일. 삼 빼기 일이 돼요. 이해 갔나요? 네. 이 합과 이 합을 뭐 해요? 곱하게 되겠죠?
네.
요 부분은 아까 하나 말았으니까 어쨌든 됐고 요 부분을 갑시다. 준비됐죠?
네.
일이죠? 이의 사승 얼마예요?
어, 아, 십육,
이를 네 번 곱했어. 십육. 빼기 일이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십오,
십오. 밑에는 얼마예요? 삼 빼기 일이니까 이.
아, 이요.
갑니다.
네.
이십칠 빼기 삼을 세 번 곱하면 두 번 곱하면 구. 거기다 삼 곱하면 이십칠이죠.
네.
그래서 얼마가 나와요?
이십육, 세, 어, 세,
됐죠? 십오. 기다려요. 십삼. 자, 십오 곱하기 십삼 곱하기 안 되니까 합시다. 삼, 오, 십오, 삼, 일은.
십오, 삼,
그래서 사십오, 십오, 백구십오. 결과 똑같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
자, 연습하시, 해보세요.
네.